안녕하세요, perry입니다. 습관 마케팅 챌린지 어, 오십팔 번째 시간이고요. 오늘 나눠볼 주제는 <clears throat> 가격 책정의 심리학입니다. 어, 드류 에릭 휘트먼의 캐시버타이징을 참고합니다. 목 상태가 별로 안 좋네요. 확진돼가지고 <clears throat> 그래도 할 건 해야 되기 때문에. 하나, 단수 가격 책정은 효과적이다. 하나, 명성 가격 책정은 고품질로 인식시킨다. 하나, 심리적 가격 책정은 구매에 영향을 미친다. 이렇습니다. 본문의 내용을 살펴보면요. 십구 점 구팔 달러와 이십 달러의 차이에 대해서 이야기 나옵니다. 이야기합니다. 어, 달러 구십팔, 영 점 구팔 센트와 이십 달러 자체, 어, 이 센트 차이가 나는데요. 뭐 이 센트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고 고객들의 그 심리적이고 동기적, 설득적인 측면에서 이 지금 언급을 한 건데, 어, 십 달러보다는 구 점 칠칠 달러가 좀 괜찮은 가격처럼 보이고, 방금 말씀드렸던 이십 달러보다는 십구 점 구팔 달러로 사게 되면 고객의 심리를 이용해서 보다 좀 싸게끔 판매하는 것처럼 느껴지고, 고객들은, 어, 자신이 이 제품을, 어, 합리적인 걸 넘어 보다 싸게 샀다는 만족감을 느끼게 하는 그런 숫자입니다. 어, 소수 가격 책정이라고 하는데요. 이렇게 함으로써 우리 구입 능력의 한계점에 불안정하게 서 있을지 모르는 구매를 정당화할 수 있습니다. 말이 어려운데요. 같은 이야기입니다. 우리가 어떤 걸 구매를 할 때 소수점짜리를 갖다가 다운시켜가지고, 어, 심리적으로 고객들로 하여금 이 제품을 싸게 샀습니다. 이런 믿음을 얻게 하는 방식이죠. 어, 외국에 주재원 나가 있으면 자주 봤는데요. 그게 아마도 이천십 년도 이후에도 우리나라에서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그때는 그냥 막연했는데 이번에 습관 마케팅 챌린지에 이 부분이 언급되어 있어서 이게 다 심리적인 요인이 반영된 부분이구나 하는 걸 깨닫게 되었습니다. 어, 여러분의 가지고 있는 컨텐츠도, 어, 가령 뭐 오만 원짜리, 삼십만 원짜리 뭐 독서 모임이든 영어 모임이든 그런 부분이 있다면, 어, 삼십만 원보다는 어, 이십구만 오천 원 이런 식으로 하는 건 어떨까 생각해 봅니다. 어, 우리 그 일 인 기업 하시는 분들에 대한 컨텐츠 있잖아요. 가격이 낮은 부분, 가령 어, 월 독서 모임, 월 영어 모임이 뭐 사만 원에서 오만 원 한다고 하면 이것도 삼만 구천 원, 삼만 팔천 원, 삼만 구천구백오십 원, 이거 좀 그런가요? 이런 식으로 좀 숫자를 조정해 볼 필요가 있고, 조금 더 하이 프라이스인 어, 그 모임, 저 같은 경우는 피이엠 건설영어회화 그 현직에 계시는 부분과 코칭하는 부분은 삼십만 원인데요. 칠 주 동안 이것도 어, 이십구만 구천 몇백 원 이런 식으로 절하해서 어, 광고를 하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네, 이상입니다. <clears throat>